지칠 줄 모르는 이 폭염이 오늘도 기승을 부리겠습니다. 이미 창원을 포함한 경남 열한 개 지역에 폭염 경보가 발효 중인데요. 폭염으로 숨진 사람이 벌써 열 명이나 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되도록 실내에 머무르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오후부터 밤 사이에는 남해안과 도서 지역을 제외한 경남 대부분 지역에 소나기가 내리겠습니다. 천둥, 번개를 동반하며 시간당 삼십 밀리미터 이상의 강한 비가 예상됩니다. 네, 이어서 위성 영상입니다. 중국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를 두겠고 가끔 구름만 많이 지나겠습니다. 현재 지리산 부근에는 지형적인 영향으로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는 것이 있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대부분 지역에 소나기가 내리겠습니다. 비의 양은 오에서 사십 밀리미터가 이상이 되고요. 낮 최고 기온은 김해가 삼십오 도, 창원 삼십사 도로 무덥겠습니다. 서부 지역입니다. 찜통더위가 이어지는 가운데 오늘 국지적으로 강한 소나기가 예상됩니다. 특히 피서객이나 야영객은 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낮 최고 기온은 진주가 삼십사 도, 합천 삼십오 도가 전망됩니다. 바다의 물결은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네, 이번 주 내내 대기 불안정으로 소나기 소식이 많겠습니다. 계속해서 폭염특보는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날씨였습니다.